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작성해야 될까요? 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은 자소서를 쓰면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나 업무 내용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반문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를 쓸 때 제일 먼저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은 내가 지원하는 회사가 무슨 일을 하고 내가 지원하는 부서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하나 한 학생이 모 기업의 생산관리 부서에 지원한다고 하는 자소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생산관리가 뭐 하는 데예요? 그랬더니 예, 학생이 고개를 갸우뚱하더니 한 일, 이 초간 머뭇머뭇 하더니 뭐라고 하냐면요. 생산하고 관리하지 않을까요? 라고 대답하더라고요. 예, 사실입니다. 제가 꾸며낸 거 아니에요. 생산하고 관리하는 게 뭔데요? 라고 물어봤더니 글쎄요, 생산은 생산인데 점점점점점. 예. 자, 자기가 지원하는 부서에 대해서 확실히 뭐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가서 일도 안 해봤는데 나보러 어찌란 말이요. 내가 어떻게 알겠소? 그건 당신 사정이고, 그렇죠? 그건 당신 사정이에요. 기업에선 그렇게 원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도 준비하지 않고 그 정도도 알아보지 않고 지원을 한단 말이야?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뭐 하는지 좀 알아봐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보세요. 마케팅 부서가 마케팅 하겠지. 예, 마케팅 부서가 마케팅 하겠지. 무슨 뭐 나사 조이겠습니까? 자, 근데 그 마케팅 부서에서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다른 여타의 것들은 뭐 할까요? 자, 그 정도는 한번 생각해보고 알아보는 거 어떨까요? 자, 그것 외에도 사실 지원하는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주요한 프로젝트는 뭐고 경영 전략이 뭔지 기타 등등 어, 뭐 업계 이슈라던가 경쟁업체 현황이라던가 아니면 업계와 관련된 법이나 정책 같은 것들도 알아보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자, 최근에 금융, 어, 뭐죠? 제가 금, 뭐죠? 금융산업은행? 그런 은행 있죠. 그, 아, 수출입은행이다. 수출입은행에 지원하는 한 학생이 상담실을 찾아왔었는데요. 그래서 이거 수출입은행이 뭐 하는 데입니까? 라고 했더니, 자, 수출입은행이 수출을 하고 있는 기업을 지원하는 은행이랍니다. 그럼 뭘 지원하나요? 그랬더니, 아, 수출하고 수입하니까 무슨 뭐 관세나 무슨 뭐 대출이나 뭐 이런 것도 지원하지 않을까요? 자, 그 정도 가지고는 좀 불, 안 좋겠죠. 그죠? 그 정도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자, 실제로 뭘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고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내가 지원하는 회사와 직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두고 분석하는 것들이 일차적으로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그런 것들은 어떻게 분석할까요? 다양한 정보원들을 활용하십시오. 자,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기업 홈페이지 가서 한번 몇 개 훑어보고 어, 별 내용이 없어. 어, 너무 추상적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쳐버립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우리 학교는 굉장히 좋은 학교입니다. 여러분들 도서관에 가보시면은요, 각 산업 부문별 신문들이 구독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 내가 엘지화학에 지원을 한다. 그러면 일단 화학계통 회사들의 산업신문들이 구독되고 있어요. 자, 그 신문들을 몇, 뭐 그래서 꼼꼼히 읽을 필요도 없습니다. 자, 몇 가지만 이렇게 훑어보면 업계 동향도 좀 눈에 보이고 키워드들도 좀 눈에 띄고 하겠죠. 자, 산업신문이나 산업 전문지를 활용하는 것도 매우 좋고요. 기업에서 간행하는 간행물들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되겠죠. 당연히 통계청 자료나 기업 광고들도 아, 쏠쏠한 도움을 줄 겁니다. 자, 그것 외에도 자, 학교에서 제공하는 취업정보실의 정보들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취업정보실에 들어오는 정보들이 요새는 상당히 알찬 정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취업 설명회나 캠프 여러분들 한두 번은 다 가보셨을 것 같고요. 커뮤니티도 굉장히 큰 도움을 듭니다. 자, 그것 외에 인적 자원들을 활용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내가 얻을 수 있는 최대한의 정보들을 한번 끌어내 보십시오. 자, 문제는 이런 것들을 다 안다고 해서 이걸 전부 다 자기소개서에 녹여서 쓸 수 없습니다. 내가 기업 연혁을 자소서에 쓰겠습니까? 씨이오가 했던 멋진 말을 쓰겠습니까? 자, 한두 개는 사용할 수 있지만 사실 사용하기 백 퍼센트 다 사용할 수는 없죠. 그럼 뭐하러 합니까? 시간 낭비? 시간 낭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면접에서도 굉장히 크게 활용되고요. 전체적으로 알고 쓰는 것과 모르는 쓰는 것은 기본적인 아우라가 다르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 회사와 직무에 대해서 좀 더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앞서서 최근에 자소서에서 요구하는 것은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서 특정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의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라고 하는 측면에 있어서 역량을 매우 강조합니다. 어, 잊어버렸는데요. 어, 모 기업은 역량기술서라고 하는 것을 따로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기소개서 외에, 그러니까 이력서, 자기소개서 외에 역량기술서라고 하는 뭐 서류를 받았어요. 근데 그 역량기술서가 뭐였냐면 아주 그 문항 자체가 어, 생뚱맞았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뭐 교우관계 뭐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문항도 굉장히 짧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 하라는 건가? 라는 식의 생각이 들 정도로 황당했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쓰려고 하는 기업의 자소서 문항들을 한번 잘 꼼꼼히 읽어보세요. 자, 비슷비슷합니다. 가장 실패했던 경험이 뭐냐? 자, 그 실패에서는 왜 실패했고 실패의 과정에서 얻은 게 무엇이고 어, 지금 현재 네가 그 실패의 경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써라 라고 구구절절이 문항이 나와 있죠. 자, 왜 실패한 거 물어볼까요? 무엇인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럼 역량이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요, 인사관리나 노무관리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용, 어, 용어로서 어, 간단히 얘기하자면, 얘기하자면 어떤 탁월한 성과는 개인의 행동에 있어서의 특성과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즉, 자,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 조직 생활을 잘하는 사람은 어떤 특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생산력이 굉장히 높은 사람, 그죠? 생산력이 굉장히 높은 사람은 그런 사람들을 잘 봤더니 공통적인 특성이 있더라. 그러므로 어떻다는 거죠? 자, 인재들을 뽑을 때, 자, 생산력이 높은 사람을 뽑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특성이 있는 사람을 뽑고, 그죠? 조직관, 조직 생활을 잘할 사람들을 뽑기 위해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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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성을 가진 사람을 뽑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게 바로 노무관리에서 말하는 역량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요, 과거 경험을 통해서 형성이 되고, 기본적으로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기술, 태도, 행동들이 통합해서 드러나는 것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스펜서라고 하는 노무관리에 굉장히 뛰어난 이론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으로는 평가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자질과 동기를 가지고 있고, 그 사람이 어떤 가치를 지향하며, 또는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이 습득한 기술들이 이 총, 이것들과 결합해서 어떤 특성으로 드러나느냐를 바로 역량에서는 매우 중시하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핵심 역량 사전에서는요, 스펜서와 스펜서가 쓴 책에 의하면 핵심 역량 사전이 대개, 대략 이런 정도로 나눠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외국의 경우이기 때문에 우리와 반드시 일치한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일단의 역량군이 있고 이 역량군의 하위 역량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즉, 만약에 내가 인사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인사부서에서 일할 수 있는, 쉽게 말하면 인사과에서 일할 수 있는 직원을 뽑으려고 한다면 그 사람에게 가장 요구되는 것은 관리 역량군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관리 역량군은 어떤 역량으로 드러나느냐? 타인을 잘 육성하고 어떤 지시와 주장을 잘 해내고 또는 팀 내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팀워크나 협력의 높은 그런 역량 수준을 보여준다. 자, 그러므로 만약에 내가 인사부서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뽑으려고 한다면 관리 역량군을 보여주는 역량 수치가 높은 사람들을 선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스펜서가 유-, 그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그냥 단순히 이론적인 게 그친 것이 아니라요. 실제로 우리나라의 모든 노무관리에서 바로 이런 역량 시스템들을 갖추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므로 기업에서 원하는 역량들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건 좀 어려웠습니다. 좀 복잡했죠? 좀 단순하고 간단한 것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로버트 우드와 팀 페인이 쓴 채용과 선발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책에는요, 물론 미국의 경우입니다. 미국의 사례이긴 하지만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열두 가지 역량이 있다라고 해요. 자, 여러분들 다 익숙하시죠? 뭐 의사소통 능력이 높다던가 아니면 유연성이 적응력이 높다던가 아니면은 뭐 분석적 사고력이 높다던가 익숙하고 눈에 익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도 있어요. 타인 개발 같은 겁니다. 자, 리더십이 굉장히 강조되지만요, 어떤 조직도 리더만으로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리더가 있으면 그 리더를 뒷받쳐주는 사람들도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물론 리더만 장땡인 것처럼 이야기되지만 실제로 회사는 리더도 필요하고 리더를 뒷받쳐주는 사람도 필요하고 이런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하기 때문에 타인 개발이라고 하는 역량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에 적용될 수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업적이고 사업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도 외국 기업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역량의 하나로 간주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